자, 이번에는 나무추리 생각수학 중삼 기본과정 서른한 번째 시간으로 인수분해 여덟 번째 시간이고 연습 세 번째 시간인데, 지난번에도 세 번이나 썼던 것 같아요. 지난번에 두 번째, 이번 세 번째. 자, 먼저 이 문제를 한번 보고, 어, 먼저 풀어보세요. 한번 이제 쭉 다 한번 옮겨줄 테니까 보고, 앞, 앞쪽 부분 스톱해서 풀어보고 좀 이따가 쭉 가요. 이쪽, 이쪽 뒤쪽 부분 마주 보고, 문제 다 보이지? 예, 문제 다 보이는구나. 뒤쪽 부분도 보고 문제를 먼저 한번 풀어봐라. 자, 풀어보고 이제 설명을 이제 자 풀어 이제 스톱해서 풀고요. 자, 이제 풀어봤다 치고 선생님하고 같이 확인해 보자고. 풀어봐야 돼. 먼저 먼저 풀어보시고 이제 확인하는 시간. 자, 일 번 보면 두 다항식 개똥이와 소똥이의 공통인수는 그랬다, 그치? 공통인수. 그러니까 이제 먼저 주어진 두 식을 인수분해하고 그 중에서 같이 있는 그런 인수가 어떤 거냐라는 거지, 그치? 자, 먼저 첫 번째 식 보면 먼저 항상 본다 그러지? 공통인수는 따로 없어, 세세, 세항에. 그래서 이제 음, 볼 텐데, 이게 보면 육이 있고 이가 있네, 그치? 에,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다, 그치? 이쪽에는 한쪽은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거지, 그치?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일 차항이 이제 가운데 항이 마이너스 고 일이다, 그치? 아, 그 이쪽에서 이제 이 육을 만드는 수와 이를 만드는 수를 곱해서 어, 차이가 일이 나는, 일 차이가 나는 수를 만들겠다 이거지. 그래서 먼저 육이 될 수 있는 수가 일, 육과 이, 삼이고 이가 될 수 있는 건 일, 이 뿐이네, 그치? 이렇게 해서 차이가 일이 생길 수 있는지, 이렇게 해서 차이가 일이 생길 수 있는지 볼 텐데, 자, 먼저 이쪽으로 보면 큰 수끼리 하면 십이고 일이니까 차이가 십일이 생긴다, 그치? 아니고 반대는 육하고 이니까 이렇게 육하고 이니까 차이가 사가 생겨서 이것도 안 돼. 이쪽으로 보면 여기, 여기 차이가 일이 생긴다, 그치? 요렇게 하면 사가 되고 요렇게 하면 삼이 되니까 이쪽에다가 마이너스 주면 차이가 일이 된다, 그치? 자, 그래서 여기 이와 삼이 뜻하는 건 육 엑스를 만드는, 육 엑스 제곱을 만드는 거지, 그치? 이 엑스하고 삼 엑스가 올 거고, 그 다음에 이는 이하고 곱해서 사를 만들고, 근데 그때 마이너스고, 삼은 일하고 곱해서 플러스를 만든다, 그치? 자, 근데 여기가 이제 그냥 일이 아니라 여기가 y 자리니까 일이 아니라 y가 되고 이가 아니라 이와이가 된다. 조심해야 돼.
자, 이 첫 번째 식을 인수분해한 거고요. 자, 두 번째 식은 딱 보니까 항이 두 개고 빼기로 연결되어 있다, 그치? 제곱 제곱에서 합차 공식으로 갈 텐데 사 엑스 제곱이라는 것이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여기 이 엑스의 제곱이고요. 뒤에 빼기 y 제곱 이렇게 있다, 그치? 그래서 a제곱 빼기 b제곱이니까 이게 a 더하기 b, a 빼기 b로 분해가 돼요. A 더하기 b, a 빼기 b로, 그치? 그래서 이게 이 엑스 더하기 y, 이 엑스 빼기 y 이렇게 분해가 되니까 이제 이 식과 이 식에 같이 곱하기 일부를 이루는 이러한 인수가, 공통인수가 이 엑스 더하기 y가 있다, 그치? 물론 답은 삼 번이 되겠다. 먼저 인수분해하고 어, 그 인수분해 된 상태에서 곱하기 일부로서 같이 찾아볼 수 있는 것이 공통인수다. 자, 세 번째 보면, 두 번째 보면 다음 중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할 수 없는 것은, 근데 이제 우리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특징이 이쪽에 제곱이 일단 두 개가 있어야 되겠지. 제곱 a 제곱 b 제곱이 있어야 되고 이 가운데가 플러스 더 마이너스 더 이 에이비 꼴이 돼야 돼. 이제 이거를 먼저 확인한다. 이제 그래서 먼저 항이 세 개냐 그리고 제곱 제곱이냐, 이거 보면 얘는 이 에이의 제곱이고 얘는 어, 이 가운데 부호가 플러스니까 그냥 삼의 제곱이다, 그치? 맞고, 얘는 오분의 이 엑스의 제곱이고 마찬가지 가운데 부호 플러스고, 예, 그래서 이건 이분의 오의 제곱이다, 그치? 이것도 제곱수가 맞고, 자, 이건 잘 모르겠네. 일단 요건 보면 요거는 삼분의 일 에이의 제곱이고 요거는 사분의 삼 비의 제곱이다, 그치? 이것도 맞고, 요거는 사 엑스의 제곱이고 사 엑스의 제곱이고 사 엑스의 제곱이고 여기가 육 와이의 제곱 맞다, 그치? 자, 이렇게 삼 번 빼고 일단 다 어, 제곱 제곱 확인했으면 이제 가운데가 이 에이비 해당되는지만 확인하면 된다, 그치? 요거, 요거 두 개 곱하기, 요거 두 개 곱하기 이를 하면 어떻게 되나? 십이 에이가 되지, 그치? 맞다, 그치? 아, 그래서 얘는 이 에이, 얘는 이 에이 더하기 삼의 제곱으로 분해가 된다, 그치? 완전 제곱식 맞고. 자, 마찬가지 요거 두 개 곱하면 오분의 이하고 이분의 오로 곱하면 일이 되고, x니까 곱하기 이를 하면 이 엑스가 된다, 그치? 이것도 맞다, 그치? 이건 어떻게 돼요? 오분의 이 엑스 더하기 이분의 오의 제곱. 이럴 때 이게 이제, 어, 이걸 못 보고 분수를 뽑아내려고 하면 어려워진다. 그래서 먼저 보고 제곱 제곱인지 확인하는 게 꼭 필요하다, 그지? 자, 이것도 요거 두 개 곱하고 이게 이를 곱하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볼까요? 어, 먼저 수부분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사분의 삼이다, 그치? 약분, 약분하면 이가 된, 이분의 일이 된다, 그치? 이분의 일이고, 문자가 에이비 있으면 맞다, 이거, 그치? 이건 어떻게 돼요? 삼분의 일 에이 더하기 사분의 삼 비의 제곱 이렇게 분해가 된다.
자, 여기도 요거 두 개 곱하기 이를 하면 수가 사, 육, 이니까 사십팔, 어, 이상하다, 그치? 이게 사십팔 엑스와이가 돼야 되거든, 가운데가. 그러니까 십이 엑스와이니까 안 된다, 이거지, 그치? 자, 오 번은 탈락이다. 오 번이 이제 분해할 수 없는 건데, 그럼 삼 번이 되는 거냐라는 거지. 삼 번을 한번 보자고. 삼 번을 보니까 먼저 이라는 공통인수가 있다, 그치? 먼저 이를 묶어내야 돼. 이를 묶어내면 에이제곱 빼기 이에이비 더하기 B. 이거 뭐 누가 보더라도 완전 제곱꼴이다, 그치? 제곱, 제곱, 완전 제곱꼴의 샘플식이지, 그치? A 빼기 B, 이에 A 빼기 B의 제곱, 완전 제곱식 이렇게 완전식 제곱에다가 상수가 곱해져 있는 것도 완전 제곱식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그 곱해지는 상수는 제곱수가 아니라도 괜찮아. 어떤 식이라도 이 완전 제곱되어 있는 이런 식에다가 상수, 뭐 이든 삼이든 이분의 일이든 이 상수가 곱해진 거는 완전 제곱식이다. 오케이? 자, 두 번째 삼 번으로 넘어가서 다음 중 바르게 인수분해 된 것은 이렇게 물어봤다. 인수분해 한번 해보자는 거죠. 이때 답 찾을 때 요걸 전개해서 돌아가도 돼. 근데 그건 약간 수준이 낮아. 지금 우리가 전개 연습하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이걸 전개해서 확인하는 거 말고 이 다섯 개의 보기를 각각을 한번 인수분해를 하면서, 하면서 인수분해를 통해서 맞는지를 확인해보는 그러한 전공법을 써보자, 이제. 자, 항이 세 개고요. 세 개고 끝에 이 상수항의 부가 플러스고, 플러스라는 건 같은 부호니까 덧셈으로 일차항을 만드는데 마이너스로 갔다, 그치? 마이너스로. 그래서 십육을 만들어야 돼. 그러면 삼이 될 수 있는 것이 일과 삼이고 오가 될 수 있는 것이 일, 오인데 십육을 만들려면 삼하고 오가 곱하고 일하고 일이 곱해서 둘 다 마이너스 하면 십오, 일 다시 십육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 일, 삼이 생긴 건 어디 생겼느냐? 삼 엑스 제곱을 만드는 거거든요. 일과 삼은 실은 얘는 뭐냐? x고 얘는 삼 엑스고요. 그래서 이 오, 오, 일은 이 오를 만드는 거거든. 그래서 x 빼기 오, 삼 엑스 빼기 이렇게 돼야 된다, 그치? x 빼기 오, 삼 엑스 빼기 일 이렇게 돼야지 삼 엑스 제곱 빼기 십육 엑스 더하기 오가 된다는 거지, 그치? 일 번은 틀렸다. 자, 두 번째 걸 보면 이제 이게 항이 세 개인데 제곱 제곱이 있어. 얘 제곱이고 얘가 제곱이다, 그치? 그리고 완전 제곱식으로 갔다 그래서, 그치? 완전 제곱식 진단법을 해봐야지. 어떻게? 어, 양쪽은 제곱, A의 제곱이고 뒤에 거는 어, 실은 이제 마이너스 육 비인데 마이너스 육 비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이제 이어지, 이 중간 연결부가 마이너스니까.
자, 그랬을 때 그럼 일 차 가운데 항이 이 에이비가 있어야 되거든. 이 에이, 이 곱하기 앞에 항 곱하기 뒤에 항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럼 이게 마이너스 십이 에이비가 있어야 돼, 그치? 어, 여기까지 맞네, 그치? 자, 여기까지 맞는데 그럼 이게 어떻게, 어떻게 완전 제곱이 되는가 하면 이게 봐봐. 얘가 B 역할을 하지. A 빼기 육 비의 제곱이 돼야지, 그치? 육 비의 제곱. 십이 비의 제곱은 백사십사 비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 식은 완전 제곱꼴은 맞는데 이렇게 가야 된다, 그치? A 빼기 육 비의 제곱. 그래서 틀렸다. 자, 세 번째 걸 보면 어, 항이 일단 두 개다, 그치? 항이 두 개인데 어? 뭔가, 뭔가 같은 게 보여. 수가 보이는 거야. 수가 삼 빼기 삼이 뒤에도 샘플을 가이드로 빼기 삼 묶어놨네, 그치? 살짝 참조. 그래서 빼기와 삼을 부수자문 부호와 숫자, 수, 부호 수 문자 따로 생각하는 거야. 먼저 마이너스를 뽑아냈으니까 이 첫 번째 항은 반대 부호인 플러스가 될 거야. 그리고 이십오, 칠십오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십오가 될 거고, x제곱은 건드는 게 없고, 자, 부호 반대로 일단 해줘야 되고, 삼을 뽑아냈으니까 구 와이제곱 이렇게 된다, 그치? 자, 그러고 났더니 어떻게 돼요? 이십오 엑스 제곱이라는 것이 오 엑스의 제곱이고 구 와이 제곱이라는 것이 삼 와이의 제곱이거든. 그래서 이게 이제 합차 공식으로 들어갈 거야, 그치? 오 엑스 더하기 삼 와이, 오 엑스 빼기 삼 와이 들어간다, 그치? 어, y가 빠졌네, 그치? 조심해야 되겠지? y가 없어, 그치? 비슷한 꼴이지 이것도 탈락이다. 자, 사 번을 보면 일단 이것도 항이 두 개네, 그치? 합차 공식의 후보인데 x가 같이 있다, 그치? x가 같이? 이 x가 항상 보고 먼저 본다, 이제 x를 뽑아내면 바로 항상 하고, 첫 번째 십구 와이 제곱 이어주는 부호 마이너스 두 번째 사가 있다, 그치? 이거는 이제 이의 제곱, a제곱 빼기 b제곱이니까 바로 합차 공식 쓰면 y 더하기 y 빼기 이렇게 된다, 그치? 맞다, 이게. 빙고. 너가 빠르게 인수분해 된 겁니다. 자, 오 번을 보면 조금 차수가 높네, 그치? a 네제곱 빼기 일인데 a 네제곱이라는 것은 a제곱에 또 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제곱이다, 그치? a를 네 번 곱한 거니까 두 번 곱한 것의 두 세트가 네 제곱이 되지. 자, 그랬을 때 이제 다시 이게 제곱 빼기 제곱꼴로 연결됐거든. 그래서 a 더하기 b, a 빼기 b 여기까지 맞아. 어, 맞는데 어, 왜 틀렸습니까? 맞는데 왜 틀렸습니까? 맞는데 왜 틀렸습니까? 좀 부족한 게 있다, 그지? 자, 여기는 더 이상 분해가 안 돼. 얘가 분해가 돼. a제곱 빼기 일이라는 것이. 그래서 이걸 한 번 더 가야 돼, 얘가. 앞에 건 그대로 쓰고, 뒤에 게 어떻게? A 더하기 일, a 빼기 일까지 가야 된다. 끝까지 가야 된다. 끝까지. 끝까지. 그래서 덜해서 틀렸다, 이지. 내용이 틀린 게 아니라 더해서 해야 된다. 오케이? 끝까지 가야 된다.
자, 사 번을 보면, 어, 이 개똥이 식이 있는데 이 식을 요렇게 인수분해한 거야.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이 같아야 되거든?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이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상수항을 곱해갖고 빼기 십팔을 만들어야 되거든? 이 빼기, 이거 곱하면 빼기 삼 비가 돼요. 이게 빼기 십팔이 돼야 되니까 b는 플러스 육이 된다, 이지. 아, b는 육이 되겠구나. 육이랑 육이라는 거지. 자, 그럼 이 식은 이제 완전히 갖춰졌거든? 근데 여기가 이제 일 차항이 A에 뭐가 숨겨져 있어요. 일 차항을 구하면 요렇게 일 차항 하면 십이 엑스가 되고, 요렇게 일 차항은 빼기 삼이 된다, 그치? 그래서 일 차항이 오른쪽에 따르면 일 차항 계수가 구가 되는 거야. 즉, 여기 삼 에이 빼기 육이라는 것이 일 차항 계수인데, 얘가 구가 된다, 이거지. 그러면 삼 에이가 십오고 A는 오가 되겠다, 그치? 그때 A 더하기 B니까 더하면 십일이 된다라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보면 이, 이 식 게임은 어떤 식을 주고 인수분해를 해놨어. 얘도 완전하지 않고 얘도 완전하지 않은데 서로 보면서 맞출 수가 있거든. 그래서, 어, 이 차항, 일 차항, 상수항 세 개를 볼 텐데 이 차항은 똑같고, 어, 이게 일 차항은 모르겠는데 이 상수항이 있거든. 이 상수항 빼기 십팔을 이용해서 여기를 식을 완성을 하는 거야. 이 식을 완성해서 다시 여기에서 구한 일 차항 계수를 가지고 얘하고 비교하는 거다. 오케이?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 봅시다. 아이고, 이게 뭐 흘러당 쓰러졌네. 음, 급한 건 나중에 하고. 자, <clears throat> 이건 나중에 하고, 이쪽을 보면 다항식, 개똥이, 소똥이 이렇게 있다, 그지? 얘들이 나눠 떨어진다는 거야. 얘로, 얘가. 이 나눠 떨어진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라는 거야. 이 식에서 나눠 떨어진다 약간 헷갈리는데 수를 한번 보면 팔이 말이야 이로 나눠 떨어진다라고. 이로 나눠 떨어지지, 그치? 그 말은 팔 안에 이가 들어가 있거든. 이게 이제 곱으로 나타내었을 때 일부가 있어야 돼. 그래야지 나눠 떨어진다. 어떤 수나 식이 곱으로 나타내었을 때 그 일부로 그건 다시 나눠지거든. 그러니까 팔은 이로도 나눠지고 사로도 나눠지지, 그치? 마찬가지로 이 다항식 십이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빼기 십팔이 삼 엑스 빼기 이로 나눠 떨어진다는 말은 얘가 삼 엑스 빼기 이가 이 식을, 주어진 식을 곱으로 만들었을 때 일부다 이거지. 이 말을 이제 생각하는 거야. 나눠 떨어진다라는 말은 곱으, 곱, 곱으로 구성할 때, 곱으로 만들 때의 일부다 이것이. 만들면 만들 때의 일부가 된다 이것이. 그래서 주어진 식을 십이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빼기 십팔이라는 식을 인수분해하면 그 중에 일부가 삼 엑스 빼기 이가 된다, 그지? 자, 근데 이제 여기, 여기를 완성을 해야 되겠지, 그치? 이게, 이게, 자, 한번 보자. 일단, 이게 삼이니까, 최고차항 십이, 사 엑스가 와야 되겠지, 그치? 사 엑스가 와야 될 거고, 이게 십팔이잖아, 빼기? 그럼 이거 곱해서 십팔에 구가 와야 될 거다, 그치? 요렇게 되어져야 된다, 그치? 아하, 이제 식이 완성이 돼서, 그때 이, 이 위에 식이 A라는 건 뭔가 그러면, 이 식과 지금 이 두 식이 같은데, 어, 요때의 일 차, 일 차항 계수거든. 그러니까 일 차항 계수는 요렇게 하면 이십칠 엑스가 생기고, 요렇게 하면 빼기 팔이 생긴다, 그치? 요렇게 해서 이게 십구 엑스, 즉 A가 십구라는 걸 알 수가 있다, 그치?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 물론 답은 나온 거야, A는 십구. 이, 이 어떤 다항식이 다 다른 식의 일 차식으로 나눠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이 나눠 떨어진다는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거야. 나눠 떨어진다는 이 말은 이 주어진 식이, 주어진 식이 곱하기로 만들었을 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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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엑스 빼기 이가 그 곱하기 일부라는 거지. 어떤 식이든 간에 곱하기의 일부로 가지고는 그 식을 나눌 수 있다, 이거지. 그래서 나눠 떨어진다는 말은 요 식이 주어진 식의 곱의 일부다. 즉 인수분해 했을 때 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인수분해 했다고 치고 한 식 있고 인수분해 파트너를 마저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때 어, 최고차항과 일 차항 보면서, 어, 상수항 보면서, 어, 식을 완성할 수가 있다. 오케이? 자, 육 번을 보면 밑변의 길이가 삼 엑스 빼기 일이고 넓이가 이래. 삼각형 높이를 구할 텐데, 먼저 간단하지만 삼각형의 밑변과 넓이에 관한 관계가 있어, 그치? 어, 자, 밑변이 A고 높이를 S라 그래. 높이 H를 구한다 치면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 S는, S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거든. 그래서 A 곱하기 H, 즉 밑변 곱하기 높, 높이만 하면, 어, 넓이보다 커요. 이게 이 밑변 곱하기 높이는 평행사변형의 넓이거든. 이걸 둘로 나눠 가지고 삼각형의 넓이가 구해지잖아, 그치? 그래서 어떻게? 삼각형에서 밑변 곱하기 높이만 하면 삼각형 넓이의 두 배가 되는 거야. 이걸 생각해야 돼. 자, 그래서 우리가, 어, 밑변을 알아요. 삼 엑스 빼기 일로. 높이를 몰라. 높이를 구할 거야. 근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무엇이 생기느냐? 넓이의 두 배가 생긴다, 이거지. 넓이에. 요 넓이가 얼만데? 구 엑스 제곱 더하기 구 엑스 빼기 사인데 요거에 두 배가 된다는 거지. 이거 조심해야 돼.
삼각형에서 밑변 곱하기 높이는 넓이의 두 배다. 우리가 높이를 알려고 넓이를 이용해서 높이를 알려고 하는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넓이의 두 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자, 이 넓이식이 보니까 항이 세 개인데 이게 인수분해가 돼요. 어떻게 되는가 하면 구가 일 곱하기 구, 삼 곱하기 삼 두 세트고요. 사는 일 곱하기 사, 이 곱하기 두 세트다. 그치? 근데 이게 보면 부호가 달라. 부호가 다르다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차를 구하는 거예요. 차가 구가 생겨야 돼. 차가. 어떻게 하면 차가 구가 생길까? 한번 볼까? 이렇게 하면 될까? 이렇게 하면 될까? 어, 적당히 해봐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큰 수의 곱은 십이지? 작은 수의 곱이 삼이거든. 차가 생기는 거야, 구가. 그래서 이쪽에 플러스 가고 이쪽에 마이너스 가면 되지, 그치? 자, 다시 삼, 삼이라는 건 뭐였느냐? 여기 이는 그대로 써놓고 삼, 삼이라는 것은 삼 엑스, 삼 엑스를 뜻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일, 사가 짝이다. 그치? 어디에서도 상관없다. 앞에 삼이 같기 때문에 이 일을 쓰고 사를 쓰는데 이 십이 쪽이 플러스가 돼야 되거든. 요렇게 곱하는 게 플러스, 요렇게 곱하는 게 마이너스, 요렇게 인수분해 했대, 우변이. 자, 그러면 이제 좌우를 비교하면 좌변에는 삼 엑스 빼기 일에다 높이를 곱하는 거거든. 그게 우변하고 같은데 우변은 이 곱하기 삼 엑스 빼기 일에다가 삼 엑스 더하기 사 세 개를 곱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삼 엑스 빼기 일이 밑변이고 나머지가 높이인 거야. 요 두 개의 곱이 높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높이 h는 육 엑스 더하기 팔이 된다. 이거지. 좀 헷갈려. 다시 한번 보자고. 먼저 밑변을 주고 넓이, 아까 밑변을 주고 밑변과 넓이를 주고 높이를 구하는 거거든, 삼각형에서. 그런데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기 때문에 삼각형에서 밑변 곱하기 높이만 하면 이게 넓이의 두 배가 된다. 이걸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는 넓이의 두 배다. 이렇게 식을 쓴, 쓴 거지. 그리고 이 넓이식을 인수분해해서 이렇게 나타낸 거야. 그랬을 때 좌변은 삼 엑스 빼기 일, 나머지가 높이거든. 우변을 보면 삼 엑스 빼기 일 말고 나머지가 두 개의 곱이거든. 그래서 높이는 육 엑스 더하기 팔이 된다는 사실. 자, 마지막 문제. 자, 이 제곱근으로 표현된 이 식을 간단히 하는 건데, 먼저 이쪽 보면 항이 세 개야, 그치? 요거는 이 엑스의 제곱이고 요거는 일의 제곱이다, 그치? 그리고 이에이비, 이에이비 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가 생길 수 있거든? 얘가 어떻게 돼? 이 엑스 빼기 일의 제곱으로 분해가 되고, 자, 마이너스 오고요. 자, 이쪽도 보면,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항이 세 개다, 그치? 제곱, 제곱이고, 이게 x제곱이고, 삼인데, 이에이비 하면 육이 생기거든? 아하, 이것도 x 빼기 삼의 제곱이다. 자, 이 다음에 조심해야지. 이제 이제 근호 안의 수가 제곱수기 때문에 근호 없이도 쓸 수 있는데 반드시 양수거든, 절대적인 크기라서. 근데 이때 이엑스 빼기 일, x 빼기 삼은 양수인지 정수인지 몰라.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언제나 양수가 되는 그 기호 절대값을 이용해줘야지, 그치? 절대값 이엑스 빼기 일, 또 빼기 절대값 x 빼기 삼. 이제 크기만 먼저 받아온 거야. 크기만 받아온 상태에서 이엑스 빼기 일과 x 빼기 삼의 부호를 판단해서 이제 마무리할 거란 말이야. 그런데 여기 보면 이엑스 빼기 일이 어 약간 헷갈린다, 그치? 우리가 하나 아는 거는 뭐냐? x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거든. 근데 이엑스가 있는 거야. 이엑스. 양변을 이를 한번 곱해봐요. 이 이엑스보다 작다가 되지, 그치? 요, 요게 맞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일을 이항해. 그러면 이엑스 빼기 일이 영보다 크다, 이걸 알 수가 있지, 그치? 조금 약간 까다로웠지만 이엑스 빼기 일이 어디서 나올까? 이쪽 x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 여기서부터 나온다. 그래서 이엑스 빼기 일은 플러스가 되고 x 빼기 삼은 여기서 나온다, 그치? x 삼을 이항하면 x 빼기 삼은 영보다 작다, 얘는 마이너스. 항상 절대값 단계, 부호 확인 단계를 거쳐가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 식은 이엑스 빼기 일 그대로 나오면 되고, 자, 빼기가 있고 뒤에 식은 괄호하는 거지, 그치? x 빼기 삼이 나올 텐데 얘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하나 더 붙여야 되거든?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만나서 플러스로 바뀐다, 그치? 이렇게. 그래서 이엑스 빼기 일 더하기 x 빼기 삼이 되고요. 마무리하면 삼 엑스 빼기 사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 그치? 자, 다시 한번 칠 번 더 보면 어, 제곱근으로 표현된 식의 값을 구하는 건데 완전 제곱식꼴로 먼저 풀이가 된다. 그 다음에 제곱근 바깥으로 나올 때, 근호 바깥으로 나올 때 반드시 절대값으로 크기만 먼저 표현해주고 이것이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해야 된다. 절대값 안에 이렇게 반드시 확인한 다음에 플러스는 그냥 나오고 마이너스는 그대로 나오면서 앞에다가 전체 괄호에서 앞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연습을 또 따로 좀 해봐야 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인수분해 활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